제품은 이름에서 보여지는 것처럼 이지투 오토 리빙쉘로 리빙쉘 사이즈로 출시가 된 제품이에요. 남성분이라고 하면은 혼자 이렇게 충분히 들고 트렁크에 싣거나 하는 거에는 큰 어려움은 없어요. 렌저를 올리면서 폴대를 늘려주시면 돼요. 이 상태에서 뭐 크게 힘이 들어가거나 하지는 않습니다. 길이는 4m 10, 폭은 3m 20, 높이는 215로 대형 사이즈의 텐트는 아닌데 측면 각이 워낙 높게 있다 보니까 훨씬 크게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. 감이 진짜 좋네요. 메쉬 쉘터에 들어와 있는 듯한 느낌이 듭니다. 뭐 전면, 후면, 측면, 천장까지 대부분 다 메쉬창이에요. 개방감은 이루 말할 수 없습니다. 보통 이런 원터치 텐트들 편견 가지고 계실 텐데 편견을 깨트릴 만한 정도의 느낌이에요. 원터치 텐트들이 보통 침실로만 사용을 하거나 솔캠, 2인캠 정도 사용이 가능했다면 이건 충분히 가족이 사용할 것 같아요. 가격이 이 사이즈급에서는 굉장히 저렴한 편이거든요. 근데 이너 텐트가 기본 구성품에 포함이 되어 있다는 게 되게 놀랍습니다. 지금은 바람이 안 불어서 괜찮은데 바람이 심하게 부는 날에는 스트링 연결해서 가이라인 내려주면은 원터치라고 하더라도 튼튼하게 잘 버틸 거예요. 텐트들이 이런 조작부들이 좀 약할 수가 있거든요. 폴대 두께를 좀 두껍게 만든 것 같습니다. 원래 원터치 텐트들이 이렇게까지 두껍진 않거든요. 근데 이거는 22mm로 두께를 좀 두껍게 함으로써 사이즈가 커진 만큼 견고함을 가져간 것 같아요. 그리고 제가 정말 놀랐던 게 이게 비싼 텐트가 아니에요. 근데 스커트가 외부 스커트도 있고요. 내부에도 스커트가 들어가 있습니다. 이 가격대에서는 사실 말이 안 되는 거긴 한데 이렇게 내부와 외부 스커트 둘 다 들어가 있기 때문에 들어오는 바람도 잘 막아줄 거고요. 그리고 벌레 같은 것도 덜 들어오겠죠, 훨씬. 일단은 폴리 옥스포드 150D 원단이고요. 내수압은 3000입니다. 보통 이런 원터치 제품들이 내수압이 높은 제품들이 없는데 이거는 3000이라서 내부를 보니까 후에 이런 봉제 라인으로 seam sealing이 정말 잘 들어가 있더라고요. 이제 해체를 해줄 건데 설치가 쉬운 만큼 해체도 얼마나 쉬울 거냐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 버튼만 그냥 누르고 이렇게 내려주시면 돼요. 번갈아 가면서 하나씩 버튼을 누르고 내려주시면 정말 쉽게 해체가 됩니다. 자, 이 상태에서 이 끝부분 있죠? 여기를 이렇게 접어주세요. 모서리 부분을 이런 식으로 이렇게 접고 이 끝에서 한 번 더 접어주시면 돼요. 이렇게 끝입니다. 이제 이 가운데 기둥 부분을 잡고 돌돌 말아서 가방에 넣어주시면 설치는 끝나는 거예요. 텐트 폴대 끼고 해체하고 설치하는 거 어렵고 너무 힘들다 하시는 분들에게 추천을 드리는 텐트입니다.